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말씀 제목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가는 이 길 끝에. 다시 한번 시작. 내가 가는 이 길 끝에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잘 오셨어요. 건강하게 잘 지냈죠? 네, 감사합니다. 하나님 예배하고자, 하나님 말씀 듣고자 나온 여러분들을 정말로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어, 제가 옛날 얘기를 좀 하려고 하는데요. 요새는 뭐 레트로가 인기죠. 옛날 얘기, 옛날 예능에 인생극장이라는 예능이 있었어요. 잘 모르는 얘기해서 미안해요. 하지만 설명을 해드릴게요. 이휘재 씨가 하는 인생극장이라는 영어, 그 예능인데 뭐냐면은 어떠한 상황 가운데 딱 이휘재 씨가 들어가요. 근데 선택을 해야 돼요. A냐 B냐 선택을 해야 돼요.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내가 대학교에 진학을 하느냐, 아니면 내가 바로 어, 취업을 해서 돈을 버느냐. 딱 A, B 이 둘 중에 골라요. 그래서 A로 나 이제 결심했어. 그래, 나 결심했어 해가지고 A로 가는 삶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는 B로 가는 삶을 보여줘요. 네, 이런 예능이에요. 근데 여러 가지 어떤 컨텐츠들이 되게 많았어요. 뭐 대학 들어가느냐 아니면 돈을 벌려고 취업을 하느냐 이런 것도 있지만 이런 것도 있어요. 오백 원이 있어요. 당시 오백 원은 굉장히 지금보다는 큰 돈이었는데 오백 원을 가지고 지금 내 앞을 지나가는 그 저 리어카를 끌고 가시는 그 할머니를 도와드리느냐, 아니면 오백 원을 가지고 내가 복권을 사느냐. 요거를 가지고 이제 <laughs> 그래 결심했어. A 아니면 B. 근데 여러분, 이 작은 선택으로 인하여서 갈라지는, 만약에 복권이 당첨되면 굉장히 달라지는 인생의 결과들이라는 것이 있죠. 또 한 가지 예를 들어 볼까요? 어, 내가 어, 이제 교제하고 있던 어떤 여자친구가 있어요. 오래됐어요. 이제 결혼을 어떤 이제 해야 할 것 같아요. 근데 마음 가운데에 이 결혼이 맞나라는 어떤 의심이 들어왔어요. 그리고 다른 여자가 보이기 시작하죠. 그래서 결심을 해야 돼요. 내가 이 여자를 택해야 하느냐, 이 여자와 결혼해야 하느냐, 아니면 다른 상대방을 찾아야 하느냐. 어떤 것을 결정하냐에 따라서 그 삶은 완전히 달라질 거예요. 근데 만약에 우리가 예능처럼 이것도 이거 선택했을 때 결과를 볼 수 있고 이거 선택했을 때 결과를 볼 수 있다고 한다면 둘 중에 더 좋은 걸 선택할 텐데 우리의 인생은 그렇지가 않아요. 우리의 인생은 게임이 아니에요. 옛날엔 게임에는 A, B에서 A 갔다가 죽으면 다시 다시 시작해서 B 가면 되는 거였는데 우리 인생은 한 번 지나가면, 한 번 택하고 가면 다시금 돌아서 B를 갈 수가 없다고요. 그죠? 이게 우리의 인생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A와 B 이 두 길이, 두 문이 앞에 딱 주어졌을 때 내가 어떤 길로 택해야 하느냐, 이거는 여기 있는 모든 여러분들, 뭐 선생님들뿐만 아니라 선생님들 뭐 지금 이제 직장 뭐 취업하셨고 직장 다니시고 계시고 하신 선생님들까지도 우리 인생에는 항상 매 순간 선택이라는 게 등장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어떤 선택을 하냐에 따라서 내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는 그런 선택들 앞에 우리는 날마다 살아갑니다. 이 선택 앞에서 우리가 어떤 선택을 해야 하느냐 고민이 많이 돼요. 그런데 우리 너무나도 감사하게 이 성경이라는 게 있어요.
저는 한편으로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에 아, 그들을 정말 너무 이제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요. 아, 그들은 어떤 선택지 앞에서 그래 이 길로 가라라고 하는, 우리에게는 이 성경이 있는데 그들에게는 그게 없거든요. 근데 우리에게는 있어요. 오늘 본문도 우리가 두 길, 두 문이 등장했을 때에 어디로 가라라는 것을 우리에게 명확하게 이야기해 줍니다. 물론 그 선택하는 건 나이지만, 선택하는 건 나예요. 하지만 그 선택에 대해서 아까 우리 진리, 진짜 생명의 길이 어딘지를 분명하게 이야기해 주는 게 바로 이 성경이에요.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는지 한번 볼까요? 다시 한번 오늘 본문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십삼 절 함께 십사 절까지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두 절밖에 안 되니까요. 시작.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일단 결론부터 얘기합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넓은 문이 아니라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좁은 문이라는 것이 있고 넓은 문이라는 것이 있어요. 좁은 문 들어가면 좁은 길이 펼쳐질 것이고 넓은 문 들어가면 넓은 길이 펼쳐질 것입니다. 넓은 길이 더 좋겠죠. 성경은 뭐라고 얘기하죠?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성경은요, 우리에게 너무나도 감사하게 결론부터 얘기합니다. 넓은 길로 가면 그 길 끝에 뭐가 있대요? 멸망이 있다라고 우리에게 이야기를 합니다. 멸망으로 가는 문은 넓대요. 그죠? 그리고 그 길이 넓대요. 문은 크고 넓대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많은 사람들이 다 그 길로 가려 한답니다. 그러나 그 길 끝에는 뭐가 있대요? 멸망이 있대요. 근데 반대로 십사 절 보니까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좁은 문이 있는데 그 길로 가면, 그 문을 지나가면 길이 협착하대요. 굉장히 좁다라는 거예요. 예. 그래서 찾는 자가 적대요. 근데 그 길 끝에 뭐가 있대요? 멸망이 아니라 생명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여러분 보세요. 우리에게 오늘 성경은요, 중요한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는 당장에 내가 어떤 길을 가야지라고 결정을 하, 이제 해야 되는 상황이 있어요. 만약에 여러분들 생각해 볼까요? 여러분 무슨 어떤 어떤 대학에 어떤 과에 어떤 직업을 가져야지 고민 많이 할 거잖아요. 그죠? 예. 근데 그 그것을 고민할 때에 여러분 당장에 뭐부터 보죠? 우리는 그 길로 갔을 때의 결과는 잘 생각하지 않아요. 일단 그 길 자체를 보죠. 그 길 자체가 얼마나 유망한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가는지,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 그 길로 가면 내가 무엇을 얻을 수 있는지. 근데 그 길의 목적지에 대해서는 크게 관심이 별로 없어요. 그 길, 그 길 끝에 무엇이 나를 기다리고 있는지는 크게 관심이 없고요. 일단은 그 길로 들어섰을 때에 좀 내가 편안하게 갈 수 있는지, 내가 얻을 것은 무엇인지를 생각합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의 생각이 다 비슷비슷해요. 그래서 사람들은 넓고 큰 길을 찾습니다. 넓고 큰 길을 찾아요.
그런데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반대로 얘기해요. 넓고 큰 길이 아니라 좁고 협착한 길, 사람들이 가지 않는 길로 가라라 가라라고 이야기를 한다라는 이야기죠. 그 길 끝에 생명이 있다라고 얘기를 해요. 사랑하는 여러분, 제가 여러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꼭 전하고 싶은 이야기가 있어요. 여러분 어떤 직업이나 어떤 진로를 여러분들 아, 고민할 때에 음, 어떤 그 직업의 유망함, 여러분 유망함이라는 것은요 한순간에 달라질 수가 있어요. 시대는 계속해서 변합니다. 너무 빨리 변해요. 그래서 오늘 이것이 유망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조금 지나면 또 바뀌어요. 또 지나면 또 바뀌어요. 사람들이 좋다라고 해서 수많은 사람들이 몰리는 그 길은요 언제든지 바뀔 수가 있어요. 그러나 그러나 생명으로 가는 길은 바뀌지 않아요. 다만 좁을 뿐이죠. 그 길은 언제나 우리에게 있어요. 이것을 선택할 수 있는 여러분 되셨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좁은 문이라고 하니까, 좁은 길이라고 하니까 여러분 힘들 것 같죠? 힘들지 않아요. 사람들이 많이 몰리는 길가 편안하다. 예, 뭐 그럴 수 있겠어요. 근데 좁은 길이라고 협착한 길이라고 여러분 힘들 거라고 생각하지 않아도 돼요. 오히려 더 즐겁고 행복한 길인 거 아세요? 좁잖아요. 좁잖아요. 그래서 어려울 것 같잖아요. 왜 어려울 것 같이 느끼냐면 사람들이 다 저 길로 가거든. 나 혼자 이 길로 가는 것 같거든. 저 크고 넓은 길로 가면 훨씬 빠를 것 같거든. 고속도로니까. 금방 갈 것 같거든. 금방 내가 원하는 거 가질 수 있을 것 같거든. 근데 꼬불꼬불꼬불꼬불 돌아가는 이 길로 가면 너무 느리거든. 사람들은 다 저기로 가고 난 이 길로 가야 되거든. 그러니까 내가 잘못됐다 생각하죠. 그러니까 힘들어지는 거예요. 내가 어려워지는 거예요. 그 길 자체가 어려운 길 아니에요. 다만 사람들이 다 저 길로 가기 때문에 나는 이 길로 고집하기 때문에 이런 나를, 이 홀로 된 나를 볼 때 힘들 뿐이죠. 근데 그런데 이 길이 진짜의 길이라는 거예요. 그냥 사람들이 간다고 해서 어 그래 저 길이 좋은가 보다 휩쓸려 가는 것은 여러분, 여러분 인생 낭비하는 거예요. 여러분 인생 게임 아니에요. 만약에 갔어요. 다 우르르 몰려갔어요. 어, 다 가네? 나도 가야지 갔어요. 근데 그 길 끝에 만약에 멸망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 다시 여러분 인생을 돌릴 수 없어요. 그러나 오늘 성경은 우리에게 그 멸망이 아니라 생명의 길이 음, 있고 그 길은 다들 가려 하지 않지만 좁지만 협착하지만 그 길로 가야 한다. 그 길 끝에 생명이 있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음, 구원 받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예수 믿고 구원받는 사람들이 많을까요? 적을까요? 어때요? 에, 많지 않습니다. 적어요. 아, 참 안타까운 얘기이지만 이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되겠지만 우리 지금 여기 있는 앉아있는 사람들 가운데서도 또 시간이 지나면 여기 없을 수 있는 사람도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여러분? 내가 믿음의 길, 내가 예수 믿음으로 구원함을 얻었다라고 지금은 다 이제 믿고 나아가지만 여러분 그, 그 거기서 끝나지 않아요. 우리가 길을 걸어가는데 계속해서 우리를 시험하고 유혹합니다. 너 가는 길이 잘못됐다라고. 너 주일날 가서 예배하는 게 말이 되니? 하루 좀 쉬어야지. 네, 계속해서 우리를 얽어매고, 야, 너 주일날 예배 뭐 봉사를 한다고? 시간 들여서 또 무슨 모임을 한다고? 찬양팀 연습을 한다고? 야, 지금 너 그럴 시간이 아니야. 가서 지금 공부해야지. 열심히 노력해야지. 뭐 하나 더 써야지. 그 유혹 앞에서 다들 조금 조금씩 이제 무너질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아닌 세상으로 조금 조금씩 나아가게 될 겁니다. 구원 얻는 사람이요, 여러분 지금 예수 믿었다고 여러분 확신할 수 없는 거예요. 확신했어도 안 되는 거고요. 바울이 뭐라고 얘기하죠? 나는 두렵고 떨림으로 이 구원을 끝까지 이루겠다라고 얘기해요. 내가 구원 받았으니까 끝났다라고 얘기하지 않았어요. 계속해서 영적인 전쟁, 세상이 나를 유혹하고 시험해서 어떻게 해서든 믿음의 길로 가려는, 좁은 길로 가려는 나를 끌고 내릴 텐데 나는 그게 가지 않겠다. 계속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깨어있음으로 나는 이 길을 끝까지 가겠다라고 이야기를 하지요. 여러분, 우리 삶도 마찬가지예요. 여기 지금 비록 여러분들이 앉아있다라고 해서 여러분 끝까지 천국에 갈 것이라는 보장 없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로 두렵고 떨림으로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그 길을 따라서 가야 해요. 근데 계속 여러분들을 향해서 손짓할 거예요. 야, 어리석은 짓 하지 말고 빨리 와. 빨리 뭐 하고 있냐. 지금 네 친구들 벌써 다 지금 대학가고 네 친구들 벌써 다 취업하고 있는데 뭐 하고 있는 거야. 야, 네 친구들 벌써 집 가졌어. 좋은 자동차 가졌다고. 너 지금 뭐 하고 있는 거야. 근데 그때 여러분, 우리는 볼 수 있어야 돼요. 예, 그것이 멸망으로 가는 길이라는 것을. 제가 앞에서 우리가 마태복음에서 설명했죠. 수많은 사람들이 예, 무엇을 더 많이 가지려고 하는 삶을 산다고. 더 높이 올라가려는 삶을 산다고. 다 부질없는 일입니다. 성경이 뭐라고 얘기했죠? 너희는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하라 라고 이야기를 했죠. 아, 여러분들이 이제 계속해서 여러분의 삶 가운데 선택지가 등장할 거예요. A냐 B냐. 근데 여러분, 이 선택지 앞에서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뭐를 선택해야 되는지 분명해졌어요. 그 길 자체를 보지 마세요. 그 길, 그 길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봐야 돼요. 알겠어요? 내가 선택하는 이 선택 끝에 무엇이 있는지를 봐야 한다고요. 그 길 끝이 생명인지 아니면 멸망인지를 봐야 돼요. 그 길이 좋아 보이는 건 상관없어요, 여러분. 아무리 엘리트 코스로 다 가봐요. 가서 죽으면, 멸망하면 끝입니다. 지옥 가면 끝이잖아요.
그 길 자체가 화려한 건, 그 인생 자체가 화려한 건 다 소용이 없어요. 그, 그 인생 끝에 무엇이 있냐가 중요한 거지. 아무리 초라하고 아무리 비천하게 살아도 그, 그 길 끝에 영생이 있고 생명이 있다고 한다면, 예, 그게 가장 화려한, 그게 가장 값진 삶이죠. 그죠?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이 정말로 생명, 그 길 끝, 그 길 끝에 생명이 있는 길을, 그 문을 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아, 빨리 가는 게 중요하지 않아요. 제대로 가는 게 중요해요. 다시 한번, 빨리 가고 더 화려하게 가는 거 중요하지 않아요. 정확하게 정말로 가야 할 곳으로 가는 게 중요합니다. 근데 여러분은 계속 속도, 세상은 속도에 계속 여러분들을 유혹할 거예요. 넘어가지 마세요. 그리고요, 좁은 길이 왜 행복한 길인 줄 아세요? 좁은 길은요, 그 좁은 길을 예수님께서 같이 가주시기 때문이에요. 넓은 길은 예수님이 없어요. 왜? 넓은 길은 멸망의 길인데 예수님이 있을 리가 없잖아요. 근데 좁은 길은요, 예수님이 같이 계세요. 나랑 팔짱도 껴주시고 내 손도 붙잡아 주시고, 내가 좀 좁은 길이라서 힘들고 지칠 때면은 다시금 나한테 찾아와 주시고 나를 다시 일으켜 세워주시고, 그게 좁은 길이에요. 어떤 길이 더 행복해 보여요, 여러분들에는? 세상이 여러분들을 현혹하는 눈에 현혹되지 마시고 정말로 예수님이 계신 그 길과 그 분을 택하시는 우리 사랑하는 학생들과 선생님들에게 주님을 축복합니다. 네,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구원 얻는 자는 적습니다. 왜 적냐면 세상이 계속해서 구원을 얻지 못하도록, 악한 영들이 계속해서 하나님께 나아가지 못하도록 여러분 평생에 걸쳐서 에, 여러분들을 유혹하고 시험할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정답을 알아요. 너무 감사하지 않아요? 근데 선택은 여러분에게 달려 있어요. 이걸 택할 건지 세상의 유혹을 택할 건지는 여러분에게 속하여 있습니다. 무엇을 택하시겠어요? 여러분 진로나 여러분 뭐 꿈 이런 것만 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에 있어서 우리 하루에도 어떤 선택을 할지 수많은 선택들이 있잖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아까처럼 만 원짜리를 주셨어요. 내가 복권을 살지 아니면 가시는 분을 도와드릴지, 어느 것이 생명이고 어느 것이 멸망의 길인지를 분별할 수 있는 눈을 여러분이 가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렇게 축복합니다. 네, 함께 기도하시죠.